안녕하세요. 육 강, 이 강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음, 네. 산업용 로봇, 와이어 시선, 엔코더 및 배선이에요. 요거는, 어, 있다라는 것만 알고 분들이 알고 있으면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이렇게, 어, 작은 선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짚어, 짚어가면서 해야만이 이해가 되는데요. 어, 그러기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네, 제목을 좀 본다면, multi-drop 방식 엔코더 개요, multi-drop의 메리트, 그다음에 기내 배선 엔코더, multiport 배터리, 전원기 펑크통 케이블 이렇게 나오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쉽게 얘기해서 요거는 어, 이게 과거 규정이고요. 이건 현재 규정인데요. 컨트롤러, 여기에 좀, 어, 좀 분석을 해보면, 이제 여기 프로그램 펜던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 뭐, 이제, 이거 이제, 어, 보면, 쉽게 얘기해서 컨트롤러로 보시면 됩니다. 네. 즉, 뭐 컨트롤러하고 여기에 요건 이제 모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 축으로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모터는 여섯 개 되겠죠. 즉 컨트롤러하고 모터 간에 전부 일 대일로 다이렉트로 음, 접속을 하고 모터 수량마다 케이블이 필요로 했었습니다. 과거에는. 양이 많았죠. 그죠? 케이블 양이. 예, 하지만 현재 와이어 시천 같은 경우는 이 컨트롤러하고 요 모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이 여섯 개의 케이블이 한 개의 케이블 전부 다 쉽게 얘기해서 짬바 시켜서 갑니다.
기내 케이블, 이게 그 다음에 어, 배선을 최소화했으며 그 극전 케이블은 한 개. 과거에는 이 극전 케이블이 두 개였습니다. 한 개는 뭐였냐면 파워, 그러니까 파워선이 되고 또 한 개는 엔코더선이 되는데요. 어, 지금 와이알씨전 컨트롤러하고 manipulator에 들어가 있는 모터 간에 극전 케이블이 있는데 그 극전 케이블은 파워선하고 엔코더선하고 같이 예, 들어가 있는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multi drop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요 기내 케이블이 있다 그랬죠? 기내 케이블이 이렇게 있으면 이 chrony pendant에서 어디 어디 에스엘유알비티 부에 단전이 발생했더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근데 과거에는 임시 박스가 있어요. 과거에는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알려주는데요. 과거에는 그런 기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어, 단전이 됐는지 요 임시 박스를 별도로 만들어서 연결을 해서 체크를 하고 했었는데요. 음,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음. 이게 이제 기내 케이블 배선도인데요. 어, 복잡하지요? 어, 이거는 이제 대면 강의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때부터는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어, 같이 실제 로봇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올 겁니다. 엔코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여러분들 있다라고 할 정도만 인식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데 관심 있는, 관심 있는 분들은 자세히 보다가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하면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배터리의 구성입니다. 이게 즉 내장 배터리가 있고 배터리 박스 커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커넥터 있고 방수 커넥터가 있어요. 이 배터리 교환하는 거는 이제 자료에 보면 그 순서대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어, 여기에서는 이제 어, 개념적으로 어떻게 교환을 하는지, 예, 나와 있습니다.
극전 케이블에서 보면 극전 케이블의 구성이 이제 이중 실드 구조로 되어 있지요. 왜 그러냐면 이전 케이블 쪽이고 극전 커넥터 쪽이에요. 자, Molex 커넥터인데요. 그다음 극전 케이블 이렇게 해서 파워선, 파워선, 어, 영 점 오 스퀘어. 그다음에 신호선. 이게 이제 신호선 되겠습니다. 즉 엔코더선이 되겠습니다. 엔코더선. 엔코더선과 어, 아이오 신호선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그, 그 Molex 커넥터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 본다면 부분을 이렇게 이 커넥터, 케이블. 그 알람 발생 축의 판단 troubleshooting을 이렇게 오축 S, L, U, R, V, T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면 V를 표현을 좀 해둔 겁니다. 참 많이 이런 부분들은 진짜 오래전에는 옛날에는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체크를 했었었죠. 아유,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어, 지금은 어, 이렇게 자료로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산업용 로봇 지피 소형 시리즈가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네, 그냥 제목이 쭉 나와 있어요. 제목이 쭉 나와 있는데 지피 십이, 지피 팔, 지피 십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이 부분을 좀 본다면 지피 십이, 지피 팔, 지피 칠 여기서 숫자가 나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자, 가반 중량이 칠 킬로그램짜리, 가반 중량이 팔 킬로그램짜리, 가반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짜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얘기를 할 건데요. 우선 어, 이 로봇에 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어, 브이알씨를 통해서 한번 확인하고 확인하고 어, 확인하고 다시 자료로 들어오는 쪽으로 예, 해보겠습니다. 자, 공유를 좀 해서 저기 공유가 됐죠? 자, 지금 어, 요게 에, 조금 전에 봤던 어, 십이 킬로그램짜리네요. 가반 중량. 즉, 요거는 에이알 일사사공이라고 하는 로봇입니다. 아, 가반 중량은 십이 킬로그램짜리 인데요. 시스템 인포메이션에서 보면 어, 매니지먼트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지피십이 네, 이제 가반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짜리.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 제가 에스엘유, 알비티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그것도 좀 본다면 본다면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학, 일 학년 이 학기가 된 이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이 이제 배울 거예요. 어, 육백육 호실에서 어, 개인별 이 인 일 조로 해서 어, 이 를 배우는데요. 자, 우선 S, L, U, R, B, T가 있죠. 이렇게. 폼은 조그맣게 S 플러스 S 마이너스, L 플러스 L 마이너스, U 플러스 U 마이너스, R 플러스 R 마이너스, B 플러스 B 마이너스, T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렇게 나옵니다. 버튼은 여섯 개지요. 왜? 정방향, 역방향이기 때문에. 자, 모타는 여섯 개예요. 지금 본다면, 본다면, 자, 이게 보면 이렇게 보이죠, 요게? 자, 요게 모타입니다. S축 모타. 그 다음에 S, L축 모타. 그 다음에 U축 모타. 그 다음에 이제 알비티축, S, L, U, 알비티축은 이 안에 내장되어 있어요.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볼까요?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하냐면, 어, 이 이해를 보자 이렇게 하는 건데요. 어, 자, 여기서 S축을 눌러볼게요. 들어가죠? 이 부분이에요. 이 모타를 돌리면, 돌리면 이게 선이 이렇게 가 있죠? 이게 이제 그 S축이 되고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L축 모타죠, 이게 L축 모타인데, 이 L축 모타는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U축, 이 모타를 돌리는 거죠. 그 다음에 R축, B축, T축, T축. 자, 이 로봇이 이 가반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자, 자, 화면 다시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타나 있는 지피십이가 조금 전에 봤던 그 로봇이 되겠습니다. 가반 중량 십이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자, 여기에서 보면 이제 이 엠에이치 십이라고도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건 옛날 기종이에요. 구기종이에요. 지피십이는 신기종. 그거에 대한 최대 속도. 자, 구기종보다 속도가 빨라졌죠? 자, 그래서 이백이십 에스엘유알비티 최대 속도는 일 초에 몇 도, degree가 되겠는데요. 일 초에 이백이십 도 가는데 S축이 이백육십 도 그만큼 빨라졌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이 지피 소형 규정의 사양과 특장인데요. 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킬로그램짜리가 있고 칠 킬로그램짜리 또 당연히 최대 속도는 빨라지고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로봇을 만지면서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어, 알게 됩니다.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에서 기내 배선 중이죠. 이 보수시 주의점은 이제 어, 이 학년 넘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할 기회가 올 겁니다. 지금은 이론적으로 얘기인데요. 아무리 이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안 들어갈 겁니다. 네. 보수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 쪽입니다. 컨트롤러. 컨트롤러는 이제 양이 조금 되는데요. 그러니까 컨트롤러에 대한 하드웨어인데요. 여기 왼쪽에 있는 건 구기종, 현재 신기종입니다. 특징, 특징. 자, 그 전에 그 제품의 컨셉, 공급 최, 세계 최초, 최소 사이즈로 다양한 레이아웃에 깔끔한, 깔끔한 것이 맞습니다. 예요. 자, 고밀도 배치로 컴팩트한 설비를 실현합니다. 자, 야스카와 바로 전기종에 대한 오십 퍼센트로 어, 소형화가 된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특징이 나옵니다. 아이피 오십사, 자, International Protector죠. 오십사. 그 다음에 이, 이, 이 컨트롤러 하나 가지고 대형 기종까지 커버하는 그런, 그런 능력까지 보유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 안에는 기본 여섯 개의 앰프가 있고, 또 여기에 추가로, 어, 외부 삼 축을 추가할 수 있는 그 여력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삼 축 내장, 기능 안전, 서보 전원 개별 제어, 서보 전원 개별 제어, 전원 회선 표준 탑재. 그리고 전원 회선 표준 탑재는 컨트롤러의 그 하드웨어에 대해서 옵션 기능에서 아마 얘기가 잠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백팔십, 사백팔십에는 그 트랜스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제 보면 어, 제품의 컨셉, 어, 쬐끔해졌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컨트롤러가 있으면 밑에 그 custom interrupt 판넬을 밑에다 하거나 위에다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후면 쪽인데요. 후면 쪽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쪽 외부 측 급전 케이블. 이제 이쪽에 이렇게 위에도 있고 두 개도 있고 측면에도 있는데 요 위에 있는 건 뭐냐, 위에 이제 인터럽트 판넬을 칩을 했을 때 위하고 배선이 왔다 갔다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 박스로 해서 어, 사각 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자, 신호하고 파워 케이블에 대한 그 사양입니다. 외부 일 축, 외부 이 축, 외부 삼 축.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에서 이제 그 프로그램 펜던트에 대한 내용인데요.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나와 있지만, 아, 이렇게 해서 요게 액정 화면입니다. 액정. 칼라면서 또 터치까지 가능합니다. 그 이외에 여기 밑에 패드, 패드키, 뭐 숫자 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핵심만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였는데요. 자, 여기서 교시 작업의 효율성 향상, 보존 작업의 효율성 향상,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즉, 여기에 하나하나 설명을 어, 하게 되면은, 어, 우선 교시 작업에, 즉, 잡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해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작하는 데 있어서 어, 사람의 손가락으로, 어, 손으로 이제 들고서 터- 누르거나 터치를 하거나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부분들을 편하게 쉽게 쉽게 손이 가, 가게끔. 그게 이제 조작성인데요. 신형 프로그램 펜던트고요. 펜던트 케이블의 경량화, 가볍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어, 제가 아까도 얘기할 때 지금 요게 칠백삼십 그램 정도 되는데요. 요 전기종은 어, 한 구백 킬로그램, 구백 그램 정도였을 거고요. 제가 아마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사용을 한 적이 있었다고, 옛날 기종에는. 그건 십 분만 들고 있어도 막 팔이 아플 정도로. 그래서 K, 펜던트 케이블 경량화. 이 케이블이 무선이 아니고 유선입니다. 이렇게 케이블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자, 그 부분을 이제 가벼운 케이블로 했다는 얘기죠. 왜? 케이블이 팔 미터이기 때문에 끌고 다니면 좀, 어, 무겁다라는 느낌? 음. 펜던트는 가, 가벼워지는데 케이블은, 케이블도 같이 경량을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동작 확인 간이화. 그래서 쓰리디 그래픽, 아, 쓰리디 그래픽 기능의 동작 확인. 자, 여기에서 로봇의 동작을 쓰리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전 작업, 로봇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원격지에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 리모트 조작 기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이 학, 일 학년 이 학기 때 시간이 되면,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거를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 네, 이제 Vmax 기능 해가지고 Velocity Max 기능, 그러니까 직선 궤적, 직선 궤적에서 고속 에어컷, 에어컷 동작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해야 하는 게 뭐냐면, 직선 궤적에서 직선으로 쭉 가는 거죠. 자, 그때 명령을 엠오브이엘로 뜹니다. 명령어를. 엠오브이엘이 있고, 엠오브이제이가 있고, 엠오브이씨가 있고, 엠오브이에스가 있는데요. 각각 역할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엠오브이엘 때 명령어 instruction입니다. 이때 직선 궤적에서 고속 에어컷 동작, 에어컷 동작은 뭐냐, 뭐냐 하면 A 포인트, B 포인트 이동할 때 에어컷, 공기를 자르고 한다는 얘기죠. 즉, 이동할 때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최대 에, 사양상 최대 속도가 일 초에 천오백 밀리미터, 일 점 오 미터를 가는 그게 최대 속도인데요. 이 그거보다 좀 더 빠른 부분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또 MOVL Vmax equal 백이라고 지정을 하면 일 초에 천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속도로 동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기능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 얘기하게 됩니다. 어, 요게, 에, 여기까지 에, 육 주차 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나고 나면 어, 삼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